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20년 부활주일입니다. 바이러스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고난을 우리가 여러 날 겪으며 그렇게 맞이하는 부활주일이라, 또 우리가 예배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렸던 이 시간이라 더욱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언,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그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이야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창칼로 위협하여도 그가 가시는 그 고난과 부활의 길을 아무것도 멈추지 못하게 합니다. 무덤의 무거운 돌문이 예수님을 그곳에 가둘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16장 22절로 또 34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빌립보 교회, 그 빌립보는 지중해 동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던 빌립 2세가 세웠던 도시였고, 바울이 환상 중에 성령께서 그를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계시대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여 세운 교회가 빌립보 교회고, 그것이 유럽의 첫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럽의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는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첫 신자였던 옷감 장수 루디아에 의해서 그의 가정에서 예배가 시작되었고, 순조롭게 복음을 전하던 그런 과정 가운데 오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 여자를 몇 번 만나게 됩니다. 조금 귀찮을 정도로 또 그에게 사도 바울과 또 함께 복음을 전하던 실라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그를 불러 세워서, 그 점치는 여인을 불러 세워서 사단아, 귀신아, 여기서 나오라 하고 그렇게 소리쳤고 그렇게 귀신을 내어 쫓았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났는데 그 좋은 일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전개됩니까? 오늘 그 점치는 여인은 자기 스스로 독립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었고, 이 점치는 여자를 고용한 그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악덕 그런 고용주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 여자가 그 귀신에 사로잡힌 것을 이용해서 그 이익을 떼먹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자기의 돈벌이를 망쳤다고 누명을 씌워서 사도 바울을 또 실라를 감옥에 갇히게 합니다. 심히 그 큰 고난을 받도록 매를 맞고 또 쇠사슬로 착고를 채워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몸은 망가져서 아마도 상처에서 피가 흘렀을 겁니다.
그런 와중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감옥도 그를 가둘 수 없습니다. 무덤이 예수님을 가둘 수 없었던 것처럼 감옥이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실라를 가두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그를 가두고 고문했던 그 사람들, 간수들에게 그의 가정과 함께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어떠한 것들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멈추지 않고 가두어지지 않고 살았습니다. 상황이나 환경이 그들을 가두지 못합니다. 들판이나 사막에서도 동굴이나 또 무덤 속에서조차 감옥에서도 또 전쟁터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러한 환경의 지배 없이, 환경의 구애 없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걸음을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그것은 우리 주님이 그렇게 죽음을 뚫고 부활하셨기 때문이며, 오늘 사도 바울이 또 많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또다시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죽음을 넘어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그를 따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8장의 말씀입니다. 빌립보 감옥의 오늘 이 사건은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을 이 세상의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음을 증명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또 그들이 받은 사명의 길을 막지 못합니다. 그들의 몸을 가두었어도 감옥 밖에 있는 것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고문으로 상처를 입고 쇠사슬로 착고를 채워 걸음이 자유롭지 못하였을 뿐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과 사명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아프고 불편할 뿐, 조금 고생이 될 뿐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끊어낼 수 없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정에서의 예배, 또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 우리를 믿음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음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도 복음을 가둘 수 없다는 것을, 또 그렇게 사는 것이 참 믿음임을 우리가 증명해내야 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갇혔을 때 그곳에 지진이 나고, 지진이 났으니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무너집니다. 또 우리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걸 경험합니다. 또 채워졌던 것들이 다 헐거워지고 풀리고 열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마치 이것은 새 집을 짓기 위해서 헌집이 이렇게 흔들려 무너지는 것과 같은 영적인 현상과 마찬가지입니다. 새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그 사람이 흔들리고 무너져야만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오늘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할 때 지진과 같이 흔들림이 일어납니다. 옥토가 움직일 만큼 큰 흔들림 때문인지 문은 열렸고 매인 것은 풀어졌습니다. 다 벗어졌습니다. 바울은 이런 환경 속에서 떨지도 도망하지도 않습니다. 부활은 오늘 그렇게 일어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그 환경, 그것에 두려워 떨거나 도망치지 않는 곳에서 어떤 환경 속에 있어서도 또 그 주님의 고난과 부활이 그렇게 잇대어 있듯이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죽음과 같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두려워 떨고 도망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부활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큰 흔들림이 바울 주변 가까이에서만 일어났는지 오늘 그 간수들이 해를 입지 않아서 그들에게 달려옵니다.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죠. 당연히 죄수들이 도망갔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고, 이제 이 책임 때문에 우리가 벗어날 길이 없구나. 우리 가족이라도 살려면 내가 자결하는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바울과 실라가 외칩니다. 네 몸을 해하지 말아라. 우리가 도망가지 않았다고. 하나도 우리가 한 사람도 도망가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간수가 놀랐던 것은 지진이 일어난 것도, 지진이 일어나서 누가 열어준 것도 아닌데 문이 열려진 것도 그것에 놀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열려진 그 문이 있는데도, 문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도망하지 않았던 이 사도 바울 일행과 또 그들이 자신들을 위하여서, 자신들을 향하여서 외친 그 말로 인하여서 그들은 더 크게 놀라게 됩니다. 이해할 수 없었던 그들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었던 이 행동을 하는 사도들 앞에 결국은 그들이 흔들려 엎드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하고 그렇게 묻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이 전부 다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진과 같은 흔들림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 될 것은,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외쳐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여서 왜 박해하느냐고 또 이렇게 따지고 또 다툼을 일삼는 이러한 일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도 어떻게 불평하거나 저항하지 않고 또 상대방을 배려하고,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를 때리고 그래서 고문하고 착고를 채워서 감옥에 가두고 지키는 그 간수들을 향하여 배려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대했던 것처럼 오늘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어쩌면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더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이 죽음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들은 정말 신천지하고 다르군요. 내가 알던 기독교 그리스도인들하고 이건 내가 오해를 했군요. 다르군요 하고 이런 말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감옥 속에서도 의를 보여줌으로써 간수들을 놀라게 하고 또 그렇게 그 사도들을 향하여서 엎드려져서 구원을 요청했던 것처럼 오늘 코로나로 인한 흔들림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나 신천지나 똑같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오히려 이 교회가 있어 든든하며 때로는 정부보다 교회가 낫군요, 이러한 말을 듣도록 우리가 행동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그렇게 감옥 안에서도 의를 행하는 바울과 실라의 행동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예수님에게 그렇게 무거운 모욕과 멸시와 이 천대의 이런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죽음의 잔까지 마시는 고난을 당하게 하셨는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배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를 따라다니던 제자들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를 이렇게 쳐다보던 사람들은 아마 누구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엄청난 능력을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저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실 수 있으며 자신을 향하여서 욕하고 핍박하고 또 찌르는 그런 사람들을 능히 쳐부수고 심판하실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시고 그들이 찌르는 창에 찔려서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어떻게 그 주님의 삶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또 그렇게 내어주신 하나님을 누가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십자가를 지심으로 부활하시고 그러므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그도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황제가 준 로마 시민권을 내어 보였다면 아무도 빌립보에 있는 누구라도 사도 바울을 가두거나 또 때리고 이러한 심한 모욕을 줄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황제가 준 이 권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때리는 대로 맞고 또 묶는 대로 묶이고 가두는 대로 그가 갇히었습니다. 그가 이 세상의 힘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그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를 묶어두었던 착고를 풀게 하셨고 또 그를 가둬두었던 옥문은 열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때리고 또 고문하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주님 앞에 엎드러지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바이러스로 인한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엄청난 그 재난을 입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겠습니까? 이 전염병에 대한 정보를 얻는 데 열심을 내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찾는 데 더 힘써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인지 그것을 찾아야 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그것을 고민해야 됩니다. 또 우리를 무너뜨리는 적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사탄이 무너뜨리기를 원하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분열하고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싸워서 멸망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미워할 만한 것이 있더라도 미움의 말을 버립시다. 미움의 마음을 버립시다. 사랑의 말을 하고 격려의 말을 합시다. 미움으로 천하를 얻고 만약에 그래서 자신을 잃어버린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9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를 생각하고 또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회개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찾아야 됩니다. 우리 제 아내가 그 책꽂이 위에다가 그 양말을 한 묶음을 이렇게 빤 양말을 한 묶음을 갖다 놨어요. 이렇게 보니까 다 제각각이야. 다 짝짝이에요. 한쪽씩만 남은 양말들이에요. 보통은 이게 빨래를 하면 잘 개어서 서랍에다가 가지런히 넣어두지요. 그런데 오늘 이 양말들은 뭐냐면 한쪽에 빵꾸가 났든지 또 뭐 상해 어떤 이유든지 이렇게 상해서 한쪽만 남은 양말들인데 그걸 우리 아주 검소한 사모님이 하나도 버리지 않고 그걸 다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짝짝이 양말 가운데 또 비슷하지 않아도 그걸 이렇게 신는데 신어보니까 예뻐요. 이게 똑같아야만 예쁜 게 아니라 서로 다른데도 신으니까 예뻐요. 하나도 창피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꾸면 또 때로는 색깔이 달라도 또 누가 볼 때 안 맞는 것 같아도 우리의 생각을 바꾸면 짝이 됩니다. 버려질 것들도 이렇게 버려질 양말들도 내 생각을 바꾸니까 아름답게 부활했습니다. 오늘 고난과 부활이 짝이 되어서 우리 인류의 구원을 하나님이 완성해 내십니다. 고난 없는 부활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마땅한 고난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거부하고 불평하기보다는 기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진보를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북한의 감옥에서 949일 거의 3년 정도를 그곳에서 노동교화형을 받아서 하루에 8시간씩 그 험악한 환경 속에서 살다가 결국 살아서 나오신 임헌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발가락은 다 동상이 걸리고 몸은 여러 가지 지병이 생겼습니다. 3,000번을 혼자 밥을 먹고 134번 주일 예배를 그곳에서 혼자 드렸다고 합니다. 50명의 간수가 돌아가면서 24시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격리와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이분이 그 감사와 회개에 대해서 이런 글을 보내셨어요. 감시 없이 밥을 먹고 감시 없이 누워있다고 하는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중노동 없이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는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이렇게 제한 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가 북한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오늘 이런 또 삶 속에서 있는 그런 많은 것들을 회개하게 됩니다. 감사만이 아니에요. 정말 그분이요, 3,000번의 밥을 혼자 먹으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가족과 함께 그저 단란한 밥상에서 그렇게 밥을 먹는 너무나 평범한, 너무나 당연한 것 같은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아느냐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따뜻한 물을 마음껏 사용하고 자유롭게 예배하는 것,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떠올리라고, 또 우리가 나눔의 정신이 부족하고 자만하고 과소비하고 또 사람들 간에 차별하고 서로 무시하고 또 어리석은 분주함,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것들에서 죄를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또 노느라고 분주하며, 그러면서도 굶주리고 병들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무관심했던 것들을, 그것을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부활주일에 우리가 생각합시다. 오늘 받는 고난이 우리가 무엇이든지 간에 부활의 믿음 안에서 이겨냅시다. 그것이 질병이든지 또 어떤 위험이든지 위협하는 것이든지 또 어떤 환경 속에서도 회개하고 감사하는 믿음을 가집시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 우리가 얻을 영광을 기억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삽시다. 오늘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감사와 찬양으로 그 감옥을 이겨냈습니다. 결코 이 감사와 찬양 앞에 감옥문이 그를 가둘 수 없었습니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잠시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비교해서 좋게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장차 받을 부활의 영광을 기억하면서 또 이 땅에서 그 고난을 참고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서 돌을 던지면 때로는 대항하지 말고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맞아줘야 됩니다. 양보하고 포기하고 나눠주고 용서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죽어지면 우리가 십자가와 함께 다시 살게 됩니다. 구원의 기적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부르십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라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죽음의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결코 가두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것에도 가두어지지 않습니다. 이 믿음과 함께 오늘 이 부활주일 우리 평화교회 모든 성도들 삶 가운데 이 부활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쓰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우겨쌈을 당하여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부활주일 우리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사도들이 주님을 따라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했고 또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사도들의 믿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죽어서 사는 사람, 가둬지지 않는 사람, 결코 묶어둘 수 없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찬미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